나름 뭐 괜찮은 문제야. 일단 풀어보자고. 자, x 삼, 삼분의 일성에 y 이분의 일 제곱이라는 뜻이지. 이렇게 바꿔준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자, 지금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어, 지수의 확정이 가능한 상태지. 자, 이 식을 우리가 정리하시려면 당연히 양변은 육 제곱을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 그치? 자, 그럼 이걸 분배해 주시면 x제곱의 y 삼성이 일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겠지. 그 당연히 기역은 맞다 이거지. 자, 니은을 풀 때 크게 방법이 두 가지 하실 것 같아. 자, 첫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미지수 하나를 삭제시키는 방법이지. 다음 두 번째는 어떤 뜻이냐면 이 식을 조작해서 얘를 만들어 보는 거야. 자, 무슨 말 뜻이냐면 x제곱 y 삼성이랑 뭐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냐면, 그지? 결국 일이라는 숫자가 얘기 때문에 x 삼성 y제곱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거든. 그러면 어, 뭐 조작할 것도 없네. 그냥 두 개를 빼거나 나눠보면 돼. 그치? 빼거나 나눠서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있거든. 그럼 첫 번째 그냥 빼보자. 자, 두 수 크기를 비교되니까, 아, 빼기보다 나누기가 낫겠다. 그지? 그럼 x제곱의 y 삼성을 x 삼성 y제곱으로 나눠보면 남는 게 뭐가 남냐면 여긴 x가 남고 여긴 y가 남거든. x분의 y가 남는 거야. 근데 우리가 빼기를 나눴을 때는 이게 영보다 크냐 작냐가 포인트거든. 영보다 크냐 작냐가 포인트인데 지금 보시면 y는 일보다 작은 숫자고 x는 영, 일보다 큰 숫자야. 그럼 당연히 분자보다 분모가 더 큰 숫자잖아. 그러면 당연히 일보다 작을 수밖에 없지. 그치? 일보다 작은 숫자라는 거야. 다시 말해서 얘가 더 크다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일이었으니까 당연히 니은은 맞다는 거야. 이렇게 풀 수도 있고, 또는 어떻게 풀 수도 있냐면 방법 두 번째 걸 쓰신다면 미지수를 죽여봐도 괜찮아. 이 식의 성립을 하는 거니까 y 세제곱을 죽여버리자. y 세제곱이 x제곱분의 일, 다시 말해서 x 마이너스 이제곱이야. 자, 그럼 당연히 y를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제곱이라 바꿀 수가 있겠지. 그러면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지. 그러면 x 삼성 y제곱이란 것을 다시 한번 적어주면 x 삼성 곱하기 x, y의 제곱, 이거의 제곱이잖아. 그럼 지수 법칙에 따라서 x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제곱이 나올 것이고, 이건 x의 몇 제곱이 되냐면 이게 삼분의 구제곱이니까 지수 덧셈을 하면 삼분의 오제곱이 될 거야. 자, 문제는 얘랑 크기 일을 비교하는 건데, 지금 우리가 지수함수의 개념을 쓰신다면, 자, 밑이 일보다 큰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 그래프가 y는 x의 n, 아, 좀 애매하긴 하다. 이게 x의 x제곱, 아, t제곱이라 하자. 이게 t제곱으로 봤을 때 밑이 일보다 큰 숫자이기 때문에 증가함수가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삼분의 오라는 숫자는 당연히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것보다 더 커진다는 거지. 그럼 당연히 일보다 클 수밖에 없다는 거야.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겠지. 여하튼 그렇다. 다음 디귿을 볼까? 마찬가지 방법으로 푸시면 돼. 자, 얘가 크냐 얘가 크냐 묻는 건데 이걸 다시 정리해 주시면 이건 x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아, 삼분의 일 제곱이 아니구나. 여기 삼의 세제곱근이라는 뜻이지. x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y 삼분의 사 제곱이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 나눠서 푸는 방법도 있을 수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미지수를 없애는 방법을 써보자. 어떻게? 이제 y가 얘였으니까 이것을 응용한다 친다면, 그지? 다시 이 식을 뭐라 적을 수 있다? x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y, 이게 y잖아. 어, 이거의 몇 제곱? 삼분의 사 제곱을 하시면 되지. 그러니까 왜 삼분의 사 제곱을 해주시면 x의 이분의 일 제곱에 자, 지수를 덧셈을 하면 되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 되겠다, 그지? 자, 그럼 이걸 정리하시면 x의 자, 십팔분의, 그지? 십팔분의 구 빼기 십육이 되는 거니까 x의 십팔분의 마이너스 칠 제곱이 나와. 그럼 당연히 증가함수에서 지수가 음수잖아. 지수가 음수가 되면 일보다 크기가 작아지겠지. 그때는 크기가 일보다 작다가 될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틀린 거지. 자, 되겠죠?